안녕하세요. 그루브 기타입니다. 오늘은 저꿈을덧그리며 이 절 pre-chorus 파트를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십칠 번과 사십팔 번 마디 연주부터 해볼게요. 자, 이런 느낌인데요. 일단 일, 이 번 손가락으로 C코드를 누르듯이 이 삼 번과 이 번 fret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오른손이 좀 까다로워요. 오, 사, 삼 번 줄을 이 엄지와 검지, 중지로 세 개 쳐주면서 멜로디 음은 이 약지로 이렇게 이제 쳐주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좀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어, 사 번 줄 제하고요. 이거 세 개 손가락을 보통은 평, 그 나란히 그 줄을 쓰잖아요. 많이. 그래서 일, 이, 삼 번 줄로 이렇게 해가지고 오, 삼, 이, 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코드를 치셔도 됩니다. 이러면 이제 C major seven 코드가 되죠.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제 정성하군, 아니, 정성하님은 제 생각에 이제 이 C음, 요 이 번 줄음이 너무 강렬해가지고 좀 거기를 피해서 친 게 아닐까 이제 추측은 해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치고 percussive, 그 다음 여기 삼 번은 소리가 진짜 작게, 엄청 작게 나요. 그래서 안 쳐도 사실 무방합니다. 안 친다면? 근데 이렇게 치면 좀 심심하다 하시는 분들은 이걸 넣어주면 좀 더 리듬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넣으면? 네, 넣는 게 저는 확실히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코드가 C에서 D로 넘어가기 전에 이 영 소리로 바꿔지거든요. 그게 이제 코드를 바꾸기 위한 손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제냐면 이때 잡을 때 오 번 줄 잡아야 됩니다. 오 번 줄 잡고 바로 치고 어택 주고 이때 손을 떼면서 영을 쳐주고 이렇게. 이때 손목을 잘 돌리셔서 들어오셔야 돼요. 이전까지는 이렇게 돌아와 있었는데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이 오 번 가기는 쉽지 않죠. 그래서 이렇게 돌려주면서 돌아오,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치고 어택을 주면서 요 영 소리를 요 어택을 치고 다시 사를 눌러요. 뗐다가 손이 다시 가는 거죠. 손 모양으로 보면 이 새끼를 누른 것처럼 보이고 이 상태로 이렇게 오 번 줄을 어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소리로 들어보면은, 어, 이 사 번 줄을 어택했을 때 나오는 그 강렬한 느낌의 소리가 맞아요. 그래서 하고 오 번 줄에 엄지를 걸어주면서 사 번 줄을 어택을 이렇게 줘주는 거죠. 그러면 좀 악센트가 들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해볼게요. 이때 손 다 떼면서 어택. 어택을 한 줄만 주기가 쉽진 않지만 연습을 해보세요. 손 동작을 작게 하는데 힌트가 있어요. 작게. 꿀밤을 아주 작게 친다. 치고 사 번 다시 누르면서 치고 삼 번 줄, 일 번 줄. 사십칠 번 마디 한 번만 더 연주해 보겠습니다. 뭐 이게 마음에 안 드시는 분들은 그냥 이, 사, 오 눌러진 상태로 그냥 어택 주셔도 돼요. 이렇게. 대신 여기 이 번은 떼야 이렇게 영, 영으로 들어가는 부분만 지켜주시고 이런 식으로 이쯤부터 떼기 시작하면 좋겠죠? 이렇게 세 개가 들어오도록. 그 다음 손목을 다시 돌려주면서 B 마이너 세븐 들어옵니다. 이렇게 세 개. B 마이너 세븐 누를 때 사 번 줄이 이 검지손가락 아래가 이렇게 뮤트가 안 되도록 이렇게 세워주는 게 중요합니다. 검지를 지금 보시면 이렇게 세워주죠. 이렇게 세워주셔야 사 번 줄을 소리를 낼 수 있어요. 어택 주고 다음 영 번이니까 다 떼주면서 들어오면 됩니다. 여기서 이 사 번 줄 영은 이제 뭐 선택음입니다. 그래서 안 치면 이렇게 두 개만 정확하게 들어오고요. 세 개를 쳤을 때 이 레음이 좀 튀게 들려서 싫으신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괄호를 해놨어요. 어택하면서 다음 손 모양 하나씩 눌러가시면 돼요. 여긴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죠? 사, 사십팔 번 마디. 이 상태에서 새끼손가락. 자, 다음 마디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음이 이 상태에서 사십구 번 마디를 들어올 때 새끼손가락 떼면서 검지로 들어오고 중지는 그대로 유지입니다. 하고 검지 떼면서 영 들어오고 점 치고 약지가 이 상태에서 눌러줍니다. 지금 포인트가 중지가 안 떨어진다는 거예요. 하고 약지가 여기서 떨어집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손 다 떼는 거죠. 마지막 영 칠 때 이렇게 하고 일, 사 번 손가락으로 눌러줍니다. 일, 사로 누르는 이유는 그 뒤에 나오는 어택 줄 때 이 여기 사 번 줄에 이 번, 아, 삼 번 줄에 E 플랫 여기를 눌러주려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새끼손가락을 써주는 게 좋아요. 이 개방 때문에 팔을 또 누르는 게 안 되죠.
이렇게 들어오려고 그런 겁니다. 그리고 이때 중지 빼고 나머지 두 개를 떼줍니다. 이렇게 중지 음은 최대한 유지를 시키면서 가더라고요. 하나라도 이제 음을 살리려는 의도인 것 같아요. 이때 다 떼줍니다. 그리고 이때 마지막 영이 되죠. 그때 영 하면서 손 준비해서 네 개가 동시에 들어오고, 이때 두 개 떼죠. 중지 새끼, 중지 hammering, 검지 치고 새끼 hammering. 이렇게. 자, 사십구 번부터 오십 번 마디까지 연주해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다음 오십일 번 마디에서는 이렇게 이 번, 삼 번 손가락으로 삼 번 fret을 두 개를 눌러주면서 이렇게 세 줄을 제가 치는 걸로 표기를 해놨는데요. 삼 번 줄까지 포함해서 치셔도 돼요. 이렇게. 그래서 up으로 하면서 attack. Up을 하는 이유가 이제 up을 해서 손을 띄워주기 위해서 그래요. 어택을 하기가 좋죠. 그러면 일반 탄현을 하면 손이 보통 이렇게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어택 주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보통 어택을 이렇게 주기 전에 한번 up으로 쓸어주면서 하는 게 이제 약간 습관적인 부분인 것 같아요. 다, 다시 연주해 볼게요. Up, attack하고 검지로. 이 검지 들어올 때 이거 손목 잘 돌려주시면서 들어와야 이 끝쪽으로 맞출 수가 있어요. 그냥 이 상태에서 들어오면 여기 앞쪽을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소리가 이렇게 삑사리가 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잘 돌려주셔야 돼요. 손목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려주면서 여기서 해, hammering까지 이렇게. 엄지가 절대 올라와 있으면은 hammering 힘이 잘 안 받을 거예요. 아마 웬만해서는. 엄지가 내려와 있으면 hammering이 좀 더 쉬워집니다. 칠 번까지 이 새끼손가락으로 한 번에 짱 오고 이 검지손가락으로 오를 받아줍니다. 이때 세 줄을 눌러주셔야 돼요. 한 줄만 누르는 게 아니고 세 줄. 그리고 요 팔 번 fret을 누르면서 up을 해줘야 이제 어택을 또 들어가고 약지 손가락으로 플릭. 이때 얘가 다 붙어 있습니다. 일 번, 사 번 손가락. 음, 자, 한 번 더 해볼게요.
이렇게 붙어 있어야 소리가 좀 더 유지가 되죠. 마지막 영 대 손 떼면서 B 마이너 세븐 네 개 한 번에 눌러주고 이 번 바예요. Up 하면서 attack up. 이때 영 대 아래만 떼줍니다. 그리고 사 들어올 때서야 이렇게 떼주는 거예요. 영 들어갈 때까지 이 음들 다 유지돼야 됩니다. 그 다음 사 들어갈 때 다 떼주면서 다시 새끼손가락 앞으로 한 칸, 앞으로 와서 삼 번 줄 일 플랫. 이게 이제 두 줄만 거의 소리를 내더라고요. 손 모양은 일 번을 확실하게 누르는데 이제 소리는 일, 이 번 줄만 냅니다. 그리고 이거가 떨어지는 소리로 요 솔 소리가 어택할 때 들어가거든요. 근데 일로, 일로 들어가도 괜찮고 영으로 들어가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삼 번, 아, 예. 요거 삼 번 손가락으로 이 번을 치고요. 아이고. 이 삼 번 fret을 hammering하고 슬라이드까지. 자, 오십이 번 마디 연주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소리로는 이게 그 어택 치고 이 번 치고 hammering 슬라이드 소리인데 마치 여기가 픽 마지막 오 번이 이렇게 때리는 손동작처럼 탄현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소리가 슬라이드가 맞아요. 이렇게. 다음 갑니다. 자, 두 마디만 더 하면 돼요. 오까지 아까 왔고 여기서 밀어주면서 보고 오 번을 네 줄을 잡아줍니다. 세 줄 아니에요. 네 줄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up, up을 한 번은 검지로, 한 번은 중지로 하면서 이렇게 하는 이제 정성하님의 어떤 습관적인 게 있어요. 정성하 테크닉이라고 <laughs> 해야 되나? 검중으로 이렇게 두 개를 스트로크를 잘해요. 이렇게. 근데 이제 새끼가 칠 번에 있으면 이 팔을 들어오는 게 늦어지기 때문에 이 오를 칠 때 뗍니다. 그래야 이걸 들어올 시간이 있어요. 이 떼는 타이밍 중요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굳이 up, up으로 안 하셔도 되고 뭐 그냥 탄현으로 두 번 하셔도 돼요. 예, 기호에 맞게 하세요.
이렇게 해도 됩니다. 하고 attack 오, 팔 hammering 밑에 일 번 줄, 그 다음 칠 번 이 상태 그대로 해서 칠 번을 약지로 하나 더 추가할 거예요. 그리고 아까 사 번이 눌러져 있기 때문에 바로 소리를 여기서 낼 수 있죠. 그 다음 새끼손가락 떼면서 up 오 번 줄 다시 사 번 여기 새끼손가락 누르면서 attack 영 약지 손가락으로 일 번 줄 누르고 마지막 up. 오십삼 번 마디 연결해서 해볼게요. 아이고, 한 번 더. 이렇게 마지막 손 떼야 다음 손 모양 들어갈 수 있어요. 자, 네 줄 바 잡았던 걸 세 줄 바로 바꿉니다. 이제 오 번 칸을 세 줄만 잡아요. 바를. 그리고 새끼손가락으로 팔 번 누르면서 rasgueado 하고 down up. 이때 down은 이 그 percussive라고 하죠. Attack mute를 새끼손가락을 넣으면서 이렇게 일, 이 번 줄 위주로 소리 내고 떼주면서 up을 저음으로 이렇게요. 뭐 이런 느낌이죠. 아래쪽, 위쪽. 그 다음에 이 palm 잡으면, 아, 이 엄지로 percussive 잡으면서 attack을 강하게 주고 up 할 때 엄지 같이 떨어지고 엄지로만 잡아줍니다. 여기는. 그 후에 palm 넣으면서 이제 이렇게 스트로크로요. 스트로크하고 한번 쉬었다가 up, 살짝 저음부만 down, up. 이때 그 palm 같이 넣고 up, 마지막 손 떼고 down. 자, 오십사 번 마디만 다시 해볼게요. 아, 아, 죄송해요. 이 팔 번이 아니라 칠 번으로 갔었어야 됐는데 <laughs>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아, 다시요. 하고 이걸로 다시 들어옵니다. 후렴구로. 이걸로 들어갈 거예요. 오십사 번 마디만 마지막으로 한번 더 쳐볼게요. 자, 오 번에 팔 번.
마지막 이제 다운 하면서, 네, 많이 틀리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어, 강좌가 이제 이 곡이 절반이 이제 넘어가는 것 같아요. 이번 주말까지 하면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일주일에 한 곡이 목표였는데 곡이 다들 길어가지고 어, 거의 막 팔 일에서 십 일 정도씩 걸리는 곡들이 좀 있고, 요청곡들이 많이 쌓여 있는데 이제 좀 빨리빨리 작업을 해야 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예. 또 생각하고 있는 게 좀 있어요. 막 후원 강좌 같은 거를 좀 만들어가지고 후원해 주시는 분들은 좀 빠르게 강좌를 좀 빼드릴까 싶기도 하고, 물론 기존에 하던 강좌는 계속 연재를 계속 하고요. 똑같이. 자, 일단 그렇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